최근 경제가 굉장히 어렵다. 침체기에 들어선 것 같다. 인플레이션이 발생하면서 물가가 올랐고 물가를 낮추기 위해 금리를 올렸다. 그리고 아이들이 컸다. 들어가는 돈이 과거에 비해서 거의 두 배가 들어간다. 월급은 거의 그대로인데 큰일이다. 어떻게 할까? 방법을 찾아보자. 지출이 가장 큰 부분은 주택이다. 월세를 살고 있다면 월세, 전세를 살고 있다면 전세, 이자를 줄이고 자가에 살고 있다면 담보대출 이자를 줄인다. 주택 비용이 들어가지 않는 사람이 있다면 정말 여유 있을 것이다. 주택에는 관리비도 들어간다. 두 번째로는 자동차 월 할부금이 있다면 월 오십만 원 이상 나간다. 그리고 유지비용이 거의 오십만 원이다. 합하면 거의 백만 원이 나간다. 할부가 없다면 그나마 여유로울 것이다. 어쨌든 자동차를 줄이려면 차를 팔아야 한다. 또는 싼 차를 타야 한다. 요즘 중고차 가격이 잘 나오기 때문에 팔아도 괜찮을 것 같다. 아이들이 있다면 교육비가 많이 지출된다. 한 아이당 이십에서 오십만 원 정도 들어가는 것으로 알고 있다. 부모의 능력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여유가 있지 않은데도 많은 교육비를 지출하는 경우가 많다. 아이들을 사랑하기 때문이다. 아이들이 공부를 잘하길 바라기 때문이다. 나중에 더 성공하길 바라기 때문이다. 내가 그러지 못했기 때문에 아이들에게는 더 잘해주고 싶다. 이게 부모 마음이긴 하다. 어쨌든 한 아이당 월 오십만 원 이상 지출된다. 그리고 보험, 통신과 같은 고정요금이 나가게 된다. 정기적으로 나가는 정수기 비용, 다른 할부 비용도 포함된다. 요즘에는 데이터 무제한 요금제를 쓰면 최소 오만 원 이상이 나온다. 이런저런 비용을 더하면 십오만 원에서 이십만 원 정도 든다. 지금까지 말한 것은 다 고정비다. 매월 지출되는 비용이다. 이것만 합해도 거의 이백에서 삼백만 원이 된다. 월급이 삼백만 원이면 남는 돈이 없다. 그리고 식비가 있다. 식비는 조절할 수 있긴 하지만 사실상 고정적으로 나가는 고정비에 가깝다. 외식도 하고 집에서 먹는 밥도 있다. 하루에 거의 삼만 원 정도 쓰기 때문에 월 백만 원에 가깝다. 자, 그럼 월 사백만 원이 넘어가게 된다. 여기에 추가적인 비용인 경조사, 의료, 가전제품 등 수시로 사건, 사고 비용이 추가된다. 그럼 실제로 지출은 오백만 원이 넘어가게 된다. 오백만 원 이상 벌지 못하면 다 마이너스다. 그래서 많은 부부들이 맞벌이를 하고 있다. 아이들이 어리면 맞벌이도 하기 힘들다. 아이를 봐야 하기 때문이다. 특히 초등학교 저학년은 일하기가 어렵다. 주변에 부모님이 계시면 그나마 나을 것이다. 또는 형제가 있으면 나을 것이다. 하지만 그조차도 없다면 일하기도 힘들고 도우미를 쓰면 남는 것도 없다. 물론 월급이 많다면 도우미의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것이다.
자, 이제 돈을 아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지금까지 말한 것을 모두 아끼면 된다. 조금 저렴한 집에 살고 더 저렴한 차를 타고 학원을 안 다니거나 줄이면 된다. 보험을 해지하고 통신비를 낮은 요금제로 바꾼다. 요즘에는 알뜰 요금제도 많이 쓴다고 한다. 식비는 외식을 줄인다. 한 달에 한 번 또는 두 번 정도만 한다. 식사는 되도록 집에서만 한다. 그리고 저렴한 식재료를 사서 요리를 해먹는다. 저렴한 가전제품과 저렴한 의류를 산다. 경조사를 줄이기 위해 인맥을 줄인다. 이렇게 살면 돈을 아낄 수 있다. 아니면 아끼지 말고 더 벌면 된다. 맞벌이를 하거나 추가 수입을 올리면 된다. 하지만 막상 쉽지 않은 것이 현실이다. 모두 화이팅!